머리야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달에민족 쭈글입니다. 네, 오늘 금요일 저녁에 지금 한 밤 10시쯤 됐고요. 예, 퇴근해가지고 씻고 영상 오랜만에 하나 남기려고 방송을 켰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배민 주급 결정에 대한 거는 다들 소식을 들으셨을 걸로 압니다. 뭐 쿠팡 같은 경우에 이제 어제까지 일한 게 뭐 27일 날 그 추석 전에 들어오고, 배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산일이 10월 4일로 결정이 됐죠. 그죠? 네, 그 27일 날 혹시나 준화하고 이제 생각을 하셨던 분들은 실망을 좀 많이 하실 수 있는데, 배민이 여태까지는 명절 전에 제가 아는 한은 명절 전에 항상 주급을 지급해 왔습니다. 하지만 요번에는 상황이 좀 특수하죠. 일단 화요일까지 하고 그 다음날 주급을 지급해야 된다는 그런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고, 그 배민이 밝힌 거와 마찬가지로 주급 정산을 하는 데는 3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바탕으로 했을 때는 화요일까지 한 거를 수요일날 주기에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. 예. 배민이 뭐 여태까지는 명절 전에 지급을 해왔지만 요번에는 아마 명절 전에 지급하기는 쉽지 않았을 거다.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말입니다. 이제 배민이 배민이 아니고 그 추석이나 설날이라는 게, 추석이라는 게 이제 그 우리나라의 2대 명절 중에 하나 아닙니까? 추석과 이제 설날 2대 명절 중에 하나인데 돈 쓸 일이 이제 좀 많죠. 돈 쓸 일도 많고, 뭐 어떤 뭐 카페에는 너네는 돈 그거가 없어가지고 뭐 배민이 뭐 추석 전에 주니 안 주니 가지고 왈가왈부 하냐 그러는데, 그거는 개소리고 필요한 사람이 있을 수가 있죠. 네, 필요한 사람이 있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추석 전에 나오는 게 이제 중요했는데 이제 추석 전에 지급이 안 되는 겁니다. 이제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했어요. 사실상 제가 생각해도 화요일까지 일한 거를 수요일날 준다는 거는 사실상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했는데, 만약에 회사에서 한국인의 정의라는 게 조금 생각을 했다면 일요일까지 일한 거를 27일 날 정산해 주는 방법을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. 그죠, 여러분들? 일요일까지 이제 보통 일을 많이 하니까 일요일까지 일한 거를 추석 전에 지급하는 방법, 요런 방법은 과연 생각을 안 한 건지 생각을 했는데 후순위로 밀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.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됐든지 간에 제가 한 가지 생각하는 건 그거예요. 혹시나 그 배민 그 본사 직원들도 이제 큰 회사들은 이제 명절에 떡값이라 그래가지고 보너스를 좀 주지 않습니까? 본사 직원들 떡값은 추석 뒤에 지급을 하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. 예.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핵심은 그겁니다. 화요일까지 일한 거를 수요일날 달라는 얘기가 아니고, 그래도 명절이고 그다음에 이 라이더 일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형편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은데, 그거를 생각을 좀 한다면, 최소한 그러면은 조금 일정을 바꿔서 일요일까지 일한 거를 추석 전에 지급하는 방법을 좀 쓰면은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. 지금 그냥 단순하게 현실적으로 화요일까지 일한 거를 수요일에 지급하기가 현실적으로 힘드니까 그냥 10월 4일로 미룬다, 추석 뒤로 미룬다, 그냥 이렇게 결정한 거는 좀 사실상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다. 만약에 본사 직원들 보너스도 10월 4일 날 받는다 그러면은 뭐 할 말 없어요. 배민이 본사 직원들 보너스도 10월 4일 날 준다면 뭐 다 같이 그렇게 받는 거니까 할 말 없습니다. 뭐 회사 방침이 그러니까 할 말 없지만, 만약에 배민 본사 직원들이 추석 전에 보너스를 받는다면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라는, 일요일까지 일한 거를 추석 전에 지급한다라는 그 생각을 왜 못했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좀 진하게 남는 대목입니다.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은, 딜리버리 히어로로 넘어가가지고 독일 회사가 돼가지고 그런 건가? 라는 생각이 굉장히 이제 강하게 드는 거죠. 옛날에 그 김봉진 의장이 있을 때는 이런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. 물론 이렇게 하루 만에 정산을 해야 될 일도 없었지만 어찌 됐던지 간에 이런 일은 없었던 것 같은데 상당히 좀 아쉬운 결정이다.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, 추석 저한테 많이들 물어보셨어요. 추석 전에 지급이 되냐 안 되냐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저도 모르잖아요. 이제 봐야죠 봐야죠 뭐 얘기를 했지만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했어요. 아, 배민이 합리적으로 일요일까지 일한 거를 정산해서 주는 방향을 좀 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, 그 생각이 깨져가지고 솔직히 저도 좀 당황스럽습니다. 예. 뭐 어쨌거나 현실은 10월 4일날 우린 받는 거니까 10월 4일 받고 10월 6일 받고 두 번 받겠죠. 그럴 거면 차라리 10월 6일 날 두 번을 한꺼번에 주던지, 그죠? 네.
뭐 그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. 네. 본인들 결정하신 분들은 보너스를 추석 전에 받으시니까 풍성한 추석 되시고, 우리 라이더들은 추석 전에 한 푼도 못 받으니까 가난한 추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